여러분, 다윗과 골리앗 싸우면 안 됩니다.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는 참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 믿음대로 됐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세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내 믿음대로 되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 믿음이 너를 치료하였느니라. 아멘. 세상의 모든 여러분 그 의술로 자기가 십이 년 동안 앓던 혈루증을 치료하려고 모든 세상에 유명하고 똑똑하다는 의사들은 다 쫓아다녔지만 여러분 치료를 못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치료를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 믿음이 너를 치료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치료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 혈루증이 치료된 거예요. 믿음대로 됩니다. 믿음대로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되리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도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우리는 구하지 않고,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지 않아요. 믿음의 삶을 살면 마치 손해보는 것 같지만 여러분 결코 손해보지 않아요. 우리 여기 앉아있으면 따분하고 지루하고 그래서 손해보는 것 같지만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절대 손해가 아니에요. 절대 손해가 아닙니다. 이기게 하고 승리하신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 하셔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윗이 여러분 뭘 가져나왔어요? 칼과 창으로 가지 않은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사십칠 절에 보면 것처럼 칼에 있지 않았어요. 그의 승리는 칼에 있지 않는다는 이 고백을 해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셋째 우리가 본 것처럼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그가 한 것은 냇가에 가가지고 물맷돌, 짱돌, 차돌 다섯 개를 주었어요. 아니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골리앗을 물맷돌을 돌려서 새총을 쏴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린 돌은 몇 개예요? 몇 개로 쓰러뜨렸을까요? 오, 그래요. 한 개로 쓰러뜨렸어요. 단 한 개로 이 한 개의 돌로 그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렸어요. 그런데 이 다윗이 주신 것은 몇 개예요? 다섯 개예요. 다섯 개를 왜 주셨을까요? 주셨을까요? 이 다윗이 이 다섯 개는 믿음이 없어서 주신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지 않는 얘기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첫째는 이 다윗을 준 다섯 개를 주는 시간이 믿음의 기도의 시간이었다. 다섯 개를 하나하나 여기저기서 고르면서 그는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둘째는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다짐하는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늘 우리 보고 말씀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느 곳에 있든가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인데 이런 말씀을 곳곳에 계속하세요. 사실은요. 쫄지 마라. 하나님 하세요. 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이 다윗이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한 거예요. 그리고 골리앗 그 다섯 개를 주는 거죠. 그리고 그가 또 하나 가졌던 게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막대기예요. 이 막대기는 상징적으로는 하나님을 상징해요. 의지를 상징합니다. 믿음을 상징해요. 그래서 이 다윗은 늘 고백하죠. 내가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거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마귀와 사단과 악한 것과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내가 누구와 함께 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막대기로 나를 친히 지키시고 인도하시리라. 그리고 푸른 초장에 나를 누이시리라. 쉴만한 푸른 초장으로 내, 나를 누이시리라. 하나님께서 하세요. 하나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이러고 나갔더니 이 골리앗은 껄껄껄 웃으면서 나는 창과 방패로 무장하고 나왔으나 너는 나를 조롱하느냐? 너는 나를 막대기와 개로 여기느냐? 자기를 스스로 개로 취급을 해요. 사십삼 절이죠. 사십삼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그런데 다윗은 도리어 이렇게 말해요. 골리앗을 향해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나 나는